즐거움과 낭만이 함께하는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서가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자연과 인간, 미래가 조화로운 시흥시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팔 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작은자리복지관 진동민 노래교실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개방송은 인기 개그맨 김명덕의 진행으로 초대 가수로는 김미성, 이진관, 쥬리킴, 문연주, 박주용, 전부성, 조성자, 나도경, 진소리, 강병건, 문영선, 노건의, 황선복, 이윤상, 철희, 유예진, 신현, 신재복, 이영재, 나윤정, 전수린, 박경숙, 윤혜성, 김서희, 박해성, 나도희, 이현숙, 오승현, 박보근, 이예주, 이태루, 이연숙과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 이프로그램은 제이프로덕션, 킴스바이오 오장세정수, 엠스타 연예기획, 대한문화예술총연합회, 아이엠미디어가 함께합니다.